다치지 말고.
12분.
나이스.
해. 맞아. 해. 사이드 사이드.
손.
까비.
이거 어떻게 본 거야?
어, 시원해 시원해. 와, 시원해.
아, 저 박인비.
장마 끝났다.
우리 수비부터 하자.
바로 잡아야 돼.
예. 벌려 벌려. 정원 뭐해?
명준이에서 걷어.
Good. 정원 good.
나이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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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이씨.
오케이, 나이스.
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개 많아.
나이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오, 쏘리. 아이고, 아, 천천히. 야, 발목에 힘을 주고 차. 까비 까비.
덮어요, 덮어요.
와, 큰일 날 뻔했다.
야, 우리 수비해야 돼. 오케이, 수비 왔다 갔다 해.
우리 팀 서로 말 많이 해주자.
나이스.
서로 말해줘야 돼. 와!
나이스 나이스. 앞에 앞에.
역시 나빠지면 이기는구나.
야, 진짜 주식이.
야, 방 5번.
6번 6번 6번.
5번 날아서 6번이 하면 돼.
나 6번 6번.
응.
아, 들어와, 들어온다.
민건이 체력 보충하고 있어.
많이 못 치냐.
아, 그래.
들어온다.
그럼 얼른 나와야겠다.
앞에 거기차 골.
온다.
아, 나이스.
와, 큰일 났다.
기세 몰아가, 기세 몰아가.
뒤에 한 명, 주원이 선수 노란색이다.
나이스. 주원 차. 사이드.
천천히.
아,
안녕?
안녕. 여기 있어. 안녕, 쟤. 안녕, 나야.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어, 했어. 안 났어. 안 났어? 어, 손 안 났어.
안 땄어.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오씨.
헤이.
나이스 광.
왜 그래?
나이스.
뻥!
나이스.
안 나왔어.
압박해야 돼, 압박. 계속 압박.
어! 사이드 한 명.
나이스.
사이드, 사이드, 토니!
오케이, 기회다.
나이스 영광. 커피 가야 돼. 아 뭐야? 주원아 슈차.
내려, 내려, 내려.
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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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까비 성수.
자, 집중.
뒤에 있잖아. 뒤에 있다.
한번 더.
정원아.
나이스.
천천히. 없어.
아, 미안, 미안.
쏘갔어? 그대로 쏘갔어.
사람 잘 보고, 들어가는 거 보고. 아, 안 났어, 안 났어, 아무도 안 났어.
뒤에서 팔 끊었어.
천천히 해, 민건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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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른쪽에 주원이야.
가운데서.
가운데서 들어.
어. 야, 진짜 천천히 하네. 어때? 반응이 어떠냐? 느낌이? 오케이, 좋아!
나이스! 와, 민건이 패스 낭이다.
기회다! 넣어줘.
민건이 나이스 패스.
그래, 우리 전방에서 압박해줘야 돼. 전방에서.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영석이 봐, 영석이. 가까이 있잖아. 슈차.
까비.
사람이.
넣어줘.
그냥 골 넣어야 돼.
나이스.
조식이 나이스.
우리가 우리 거. 아니, 아니.
뒤에 뛰는 거, 종아.
나이스.
뭐야 이거야?
우리가 시간 안 끌고 있다.
밟아.
Good! 가자!
가자! 와! 함주! 와, 함주 나이스였어. 와, 함주! 역시 내가 빠지니까 잘 이기네. 1번 영석이.
정환이 없으니까. 네네.
1번 1번.
나야. 정원이 없으면 안 되네.
우리 팀 끝까지 집중!
형철아!
끝까지 집중!
내려오고 민근이가 올라가.
왜 올라가?
끝까지 집중!
그게 나은 것 같아.
아, 함주 나이스 연계.
아우.
아, 패스 좋았는데. 까비.
영아. 아니. 나이스, 가자.
오, 뭐야?
아!
저 뭐야? 저 교체 좀 해도 될까요?
교체한대, 교체.
왜? 아, 다쳤어?
정하나.
와, 수비에 핵이 들어오는데?
역전의
3분 10초. 야, 영광아! 우리가 시작하는 거 아니다.
<laughs>
해?
시작, 시작.
야, 다 봤어.
우와! 아! 와, 성수 패스 지렸는데.
내지를 가르쳐.
성수야 패스 지렸다. 와.
바로, 바로, 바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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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보라, 보라, 그렇지. 슛 때려! 때려!
나이스! 한조 나이스!
가만히 없으면 안 돼.
와, 대감패 지렸다, 성수야.
야, 석빈아, 여기! 어! 와, 교체한 거 아니었어?
아, 교체 취소했어. 교체.
한 명만, 한 명만 따라다녀! 야, 뭐,
와우.
맞아, 야, 형태 다 했어.
코너, 코너, 코너. 응.
야, 시작했어, 시작해. 뒤에. 맞아, 야, 지금 내려와, 주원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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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두 명. 야, 앞에 자른다, 자른다, 자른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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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까비, 까비.
형수야, 무섭다, 야. 때려, 바로, 바로 때리지.
아, 까비. 가운데 내려와.
나이스.
나 누가 하는 거지?
아, 준 거야.
뒤에, 뒤에, 뒤에.
올라가, 올라가. 뒤에 한 명 있어, 뒤에 한 명 있어.
야, 뒤에 볼게, 뒤에 볼게. 영광 봐.
아, 영원히 영원.
내 이거
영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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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
아, 오케이. 수고하세요.
수비만 해.
영상아 좀 조용히 하고 하자.
천천히.
뛰어줘야지. 앞에 나가줘야지.
할 수 있어!
Nice cut. Wow.
야, 정원아 몇 분 남았어?
몰라, 병신아.
되게 찰진 욕이었어. 우리 압박 좋다.
야.
야야야.
정원아.
야, 정원아.
한 2분 남았다 이제.
준아 몇 분 남았어?
한 2분 남았다.
요거 상으로는 2분 남았어. 요거 상으로는 2분. 정원아, 내가 그 막공 얘기할게.
55분까지.
시간 여기서 비슷한 것 같아서 내가 얘기할게.
어떠냐 다음에 보니까 어떠냐고?
어떠냐? 해.
<laughs> 까비 까비.
야, 이런 거 당해보니까 어때 새끼야. 미안하다.
영화 나에 올라가 있어.
니는 올라가 해줘.
야, 내가 저랬어?
너가 그랬어 임마.
티 많이 났어? 상당히 꼴보기 싫네.
오. 야, 수비. 와, 네가 뭐 너네가 먼저 했어.
민규 넌 위에 있어.
준아, 주식이가 먹어. 주식이가 먹어.
와.
몇 분 남았지?
1분 남았어 이제 1분.
아, 얼공. 야, 얼공 봐.
사이좋게 무승부로 끝날 수도 있겠는데? <laughs>
근데 먹히라고.
무승부냐 승리냐.
이대 가자, 이대.
집중하자, 집중.
화이팅, 화이팅. 가자, 얼공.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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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오케이, 보이다.
정원이 패스 나이스인데?
수비부터 해, 수비부터 해, 수비부터.
와, 정원아 패스 좋다.
몇 분 남았어, 준호야?
지금 이제 30초.
야야야야. 야, 괜찮아? 야.
와! 아, 황주! 황주 이호씨야, 이호씨.
야,
막공하고 끝낼게요, 막공.
끝내, 끝내. 야, 열어줘, 열어줘, 야, 열어줘, 야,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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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아, 끝내, 그냥? 그냥 끝내?
야, 똑같이, 똑같이 해줘. 열어줘, 열어줘.
하고 싶었나 봐.
네, 막공 할게요, 막공.
야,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오케이, 열어줘.
<laughs> 2시간 다 보여줘! 보여줘! 와! 끝낼게요.